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강아지가 들어간 액괴들과 추천받은 시원한 여름이 생각나는 액괴들로 액괴를 해보았답니다. 저기 지뽀님, 어제 나폴리탄 마지막에 너무 궁금하게 끝나서요. 설마 그대로 끝나는 건 아니죠? 아 맞다, 나폴리탄. 아니요, 사실은 늘 그랬듯이 궁금증을 자아내면서 시청자분의 상상에 맡기는 열린 결말로 끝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어제는 최초 공개하면서 재밌는 아이디어를 많이 내주셔서요. 그래서 어제에 이어 짜장면집 나폴리탄 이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와, 너무 기대돼요. 잠만, 근데 지난 영상을 못 보셨던 분들은 어떡하지? 지난 영상 다시 보기 복습부터 해야 하나? 하, 그럼 너무 시간 때우기식이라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아니지, 지난 영상 내용하고 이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오늘 내용을 이해하기 힘들지. 아니, 그래도 지난 영상을 재탕하는 건 시청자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나? 새로운 영상 올라왔다고 기대하시면서 들어오셨을 텐데. 아, 몰라 몰라, 그냥 하지 말자.
야, 이 사칭아, 신고당하기 전에 얼른 꺼라.
에? 저기요, SH님, 저 사칭 아니고 진짜 지뽀인데요? 그리고 SH님은 지난번에도 들어오셨잖아요. 저 기억하고 있는데.
전형적인 사칭들이 쓰는 대화법을 쓰고 있군. 모르면서 상대방을 알고 있다. 나는 가짜가 아니라 진짜이다. 넌 딱 봐도 사칭이거든? 내가 8만 지포분들에게 다 퍼뜨리기 전에 순순히 실시간 끄고 나가시지.
아, 아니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SH님은 지난번 선착순 댓글 이벤트에서 당첨되셔서 일주일간 고정 출연되시니까 알고 있었던 거고, 제가 진짜라고 한 건 가짜가 아니라 진짜이니까 진짜라고 한 거라고요.
어? 내가 이벤트 당첨자인 걸 어떻게 아셨지? 진짜 지뽀님이 맞으신 건가? 근데 왜 오늘 영상에서 나폴리탄 이어서 안 해주시는 거죠? 지난번 영상 끝날 때 다음 편에 계속된다고 하셨잖아요.
아하하, 그니까 제 실시간에서 지난 영상 후속편인 짜장면집 나폴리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니까 제가 사칭이라고 생각하신 거군요. 안 그래도 바로 이어서 나폴리탄 버전을 할까 생각했는데 지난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내야 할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니까 믿으셔도 돼요. 저 사칭 아니고 진짜입니다.
그래도 뭔가 찜찜한데. 아! 그럼 지난 댓글 이벤트에 당첨되셨던 분들 지금 다 영상에 나오게 해보세요.
그건 좋은 생각인데요. 안 그래도 그분들 언제 출연시켜드려야 할지 고민 중이었거든요. 양채님은 아까 나오셨으니까 유란이와 로블게 그리고 주희염님 마지막으로 이서진님 출연시켜드리면 되겠네요. 잠시만요. 이제 곧 나오실 겁니다.
지뽀님 안녕하세요. 저 파랑 좋아하는데.
우와, 저 진짜 오늘도 출연되었네요. 감사합니다. 언니, 내가 너무 늦었지? 그나저나 오늘 액주 내 취향.
진짜로 이벤트에 당첨되셨던 분들이 모두 다 나오셨네. 지뽀님 죄송해요. 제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요. SH님 왜요? 무슨 잘못하셨어요?
혹시 지뽀 언니한테 욕하셨나요?
하, 뭐 욕이요?
아, 저 저기 잠시만요. 지금 말씀하신 거 다 아니거든요. 그냥 잠시 SH님과 저 사이에 작은 오해가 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또 이상하게 상상하실 수도 있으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사칭인 줄 아셨대요. 근데 여러분들이 오셔서 오해가 다 풀렸답니다.
하하하, 엄마스.
아, 그런 거였구나. 근데 언니 나폴리탄 언제 해줘?
맞아요. 저도 지금 나폴리탄 이어서 해주시는 줄 알고 들어온 건데.
엥, 뭐야. 나폴리탄 그냥 안 하고 씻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다들 기다리고 계셨잖아. 나 나폴리탄 보려고 온 거였어?
근데 나폴리탄이 뭐예요? 저는 처음 듣는데.
아하하, 수진님은 지난번에 올렸던 제 영상 끝까지 안 보셨구나. 그럼 아무래도 바로 뒤편 이야기 나오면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겠네요. 일종의 실리 공포극 같은 건데 그냥 상상하면서 들으면 나름 등골이 서늘해지면서 더위가 순간 싹 물러난다고 해야 되나? 오늘처럼 후덥지근한 날씨에 딱이라고 할 수 있죠 뭐. 극히 제 주관적인 이야기였지만 말입니다. 하하하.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던 어느 날 지뽀와 지뽀 엄마는 홀에서 직접 먹으러 오면 서비스로 탕수육을 제공해준다는 문구에 혹하여 점심을 먹으러 직접 짜장면집으로 가는데 그곳에서 식당 이용 시 주의사항을 읽게 된다.
지뽀반점 이용시 주의사항. 안녕하십니까. 저희 지뽀반점을 이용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래 주의사항을 잘 읽어보시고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1. 저희 매장은 1인 1메뉴로 주문해주셔야 합니다. 가끔 7세 이하 미취학 아동은 주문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저희도 남는 게 없습니다. 아니, 남는 게 있긴 있습니다. 깊은 한숨이 남네요. 2. 주문은 반드시 빨간 모자를 쓴 저희 직원에게 직접 하셔야 합니다. 만약 파란 모자를 쓴 직원이 주문을 받으러 온다면 난 그때 그 사람이 아니야 라고 외친 후 다리를 박차고 일어나 뒤돌지 말고 화장실로 가시기 바랍니다. 3. 저희 매장에서는 6월 한 달간 오픈 4주년 감사 이벤트로 3개 이상 메뉴 주문 시 군만두를, 매장에서 드실 시 탕수육을 서비스로 드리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서비스가 안 나온다면 반드시 왼손을 들어 빨간 모자를 쓴 직원에게 서비스라고 외치셔야 합니다. 그때 파란 모자를 쓴 직원이 온다면 눈을 감고 오른팔을 들은 채 이렇게 외치십시오. 이건 모두 지난 일이야. 날 더 이상 괴롭히지 마. 부디 위 사항들을 잘 숙지하시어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뭐지? 새로운 이벤트 컨셉인가? 아 몰라, 배고픈데 빨리 들어가자. 엄마 얼른 들어가요. 엥? 엄마? 엄마? 뭐야, 엄마 먼저 들어가신 거야? 우다다다다다다.
등짝 스매싱! 신지뽀 식당에서 그렇게 큰 소리를 내면 어떡해? 다 큰 애가 정신 나간 거 아니니?
아, 아니 엄마 그게 아니고요. 문 열자마자 막 이상한 3차원, 4차원 같은 세계로 빠져드는 느낌이었다고요. 힝 아파 억울해.
3차원, 4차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허튼 소리 하지 말고 얼른 와. 좋은 자리에 앉아야 밥도 맛있으니까. 어, 저기 창가 자리에 가서 앉자. 아무도 없다.
넹, 근데 이상하다. 이벤트 하는 것 치곤 손님이 너무 없는데.
아, 여기는 앉으면 안 되는 거였습니까? 예약석인가 보군요. 몰랐네요. 식탁이 아무것도 없어서. 그럼 다른 곳에 앉을게요.
네? 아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손님이 떡하니 앉아 계시는데 아무튼 다른 곳에 앉으시죠. 이게 뭐야, 손님이 앉아 계시다니 아무도 안 보이는데. 아하, 손님이 자리를 맡아주시고 화장실 가셨나 보네. 엄마, 그럼 우리 여기 앉아요. 여기도 괜찮은데요?
그래, 여기 앉자. 아, 일단 빨리 주문부터 하자꾸나. 엄마는 짜장 곱빼기, 그리고 해물짬뽕 특으로 하나 더. 주문하는 간짜장 먹는다고 했지?
네, 그럼 우리 메뉴 3개 이상 시켰으니까 군만두 서비스랑 홀에서 먹는 조건으로 탕수육까지 서비스 받는 거네요. 하하하하, 너무 좋다. 잠만. 근데 아까 이용 주의사항에 빨간 모자 쓴 직원에게 주문해야 한다고 했는데 빨간 모자 쓴 직원이 어딨지? 안 보이는데? 두리번 두리번.
어, 저기 직원 있다. 여기요, 주문할게요. 짜장 곱빼기 한 개, 간짜장 한 개, 그리고 해물짬뽕 특으로 한 개요. 서비스도 잊지 마세요.
지금 주문 누구한테 하셨어요?
나한테 했는데요?
아, 아빠 빨간 모자가 아니잖아!
아니란다, 꼬마야. 주문은 내가 받았단다.
빨간 모자? 아, 아니 주황색인가?
아니라고 지금 내가 받았다고.
너무 무서워, 기절.